그만큼 지금 꼬마 빌딩 시장이 조금 과열된 면이 있는 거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지금 투자로 들어가기에는 좀 조심스러운 면도 있는데요. 그래도 투자가 카일이 보는 좋은 지역 한 두 군데 정도 꼽아봤습니다. 첫 번째는, 안녕하세요, 투자가 카일입니다. 오늘은 꼬마 빌딩 얘기해 볼게요. 꼬마 빌딩이 요새 굉장히 인기입니다. 그래서 꼬마 빌딩 추천 지역 두 군데 찍어봅니다. 꼬마 빌딩을 투자하다 보니까 장단점이 명확합니다. 장점이 더 많게 느껴지고요. 하지만 그 많은 장점에도 불구하고 꼬마 빌딩을 잘못 사면 마음고생이 심할 수 있습니다. 주거용 부동산의 마음고생, 그것과는 차원이 달라요. 아마 꼬마 빌딩 투자하신 분들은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꼬마 빌딩 인기가 요새 너무 좋아서 어떻게 보면 시장이 좀 과열된 것 같기도 해요. 그만큼 꼬마 빌딩 찾는 사람들이 많고 가격도 한 일, 이 년 전, 이, 삼 년 전 비교해서 상당히 많이 올랐습니다. 꼬마 빌딩의 기존 핵심 지역은 강남, 성동, 마포입니다. 당연히 강남이 제일 좋고요. 성수, 마포도 좋아요. 용산도 좋고요. 하지만 웬만한 곳, 좋은 곳은 가격이 너무 비싸요. 너무 올라서 가성비가 안 좋습니다. 보통 우리가 꼬마 빌딩을 살 때 임대 수익률 계산을 하잖아요. 우리가 받는 월세에서 대출 이자가 나가고 모든 경비가 빠지고 돈이 남아야 되죠. 하지만 임대 수익률 계산하다 보면은 임대 수익이 매우 낮거나 똔똔이거나 아니면은 마이너스일 경우도 있어요. 그럼 이걸 왜 사지? 이런 의문이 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만큼 지금 꼬마 빌딩 시장이 조금 과열된 면이 있는 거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지금 투자로 들어가기에는 좀 조심스러운 면도 있는데요. 그래도 투자가 카일이 보는 좋은 지역 한 두 군데 정도 꼽아봤습니다. 첫 번째는 지금 인기 있는 강남, 성동, 마포 중에서 좋은 곳 한 곳, 그리고 이 외에 좀 비선호 지역인데 추천드릴 수 있는 곳 한 곳, 이렇게 두 군데를 추천을 드릴게요. 자, 첫 번째, 기존의 핵심 지역 강남, 성동, 마포에서 홍대 쪽, 마포 홍대 쪽을 추천합니다. 연남동도 좋고요, 동교동도 좋습니다. 홍대 주변을 추천하는 이유는 이래요. 첫 번째, 일단 작은 건물들이 굉장히 많아요. 뭐 강남이나 성수 이런 쪽보다 작은 건물들이 뭐 오밀조밀하게 많이 있어요. 건물들이 작다 보니까 가격이 상대적으로 좀 가벼운 편입니다. 평당가는 비쌀 수 있어요. 평당가는 매우 비싸도 매매가 자체는 건물 자체가 좀 작다 보니까, 대지가 좀 작다 보니까 매매가 자체가 좀 접근이 쉬운 편입니다. 그래서 핵심지에 꼬마 빌딩을 갖고 싶은데 뭐 좀 리스크를 줄이고 돈이 투자금이 많이 없다 했을 때 홍대 주변을 먼저 보세요. 자, 두 번째, 젊은이의 거리입니다. 유동인구가 매우 많고요. 서울 서쪽에서 젊은이들이 만날 때 약속 장소를 잡는 일 순위 장소예요. 뭐 다들 아시죠? 뭐 홍대 주변, 연남동, 그리고 연스트리트 이런 쪽은 어 정말 가보면은 막 마음이 젊어지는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인기가 있는 지역이고 유동인구가 매우 많습니다. 자, 세 번째, 외국인들의 접근성이 좋습니다. 코로나 끝나면은 외국인들이 아마, 아마가 아니라 확실하죠. 많이 들어올 것입니다. 인천공항 철도를 통해서 접근성이 굉장히 좋아요. 홍대 쪽은. 인천 지하철도를 보면은 인천에서 출발해서 첫 번째 서울 들어와서 마곡에 서잖아요. 마곡에 서고 그 다음이 홍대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인천공항철도를 통해서 접근성이 좋고 홍대 쪽은 외국인들이 오고 싶어하는 hot place입니다. 더 나아가서 외국인들, 특히 중국인들이 부동산 투자를 하면은 가격이 오르게 돼 있어요. 우리나라 주거용 부동산에는 이미 중국인들이 투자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앞으로 외국인들, 중국인들이 한국의 상업용 부동산에도 투자를 할 것 같아요. 홍대 부근의 연남동, 동교동이 외국인들에게 굉장히 매력적으로 보일 가능성이 큽니다. 글로벌하게 보면은 중국인들이 투자를 하는 데는 가격이 많이 오르고요. 또 중국인들 투자하는 게 굉장히 공격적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우리가 좀 참조하고 예상할 수가 있어요. 자, 두 번째 추천 지역입니다. 이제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는 핵심 지역 외에 한 군데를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바로 상계동, 창동 쪽입니다. 추천의 이유는 이래요. 첫 번째, 상동, 창동의 꼬마 빌딩은 아직 상대적으로 가격이 저렴합니다. 핵심 지역에 강남, 마포, 성수, 뭐 용산 이런 쪽에 꼬마 빌딩은 많이 올랐는데 상대적으로 이쪽 부근, 상동, 창동 이쪽 부근은 그렇게 오르지 않았어요. 그래서 가성비가 좋고요. 두 번째, 앞으로 매우 발전될 지역입니다. 삼성동 잠실의 개발 계획 알고 계시죠? 삼성동 잠실이 앞으로 엄청나게 개발을 하고요. 그래서 그쪽 주변에는 뭐 주거용 부동산은 물론이고 상업용 부동산까지 땅값까지 많이 올랐어요. 상계동, 창동도 앞으로 뭐 삼성동 잠실하고 뭐 동급은 아니겠지만 앞으로 크게 개발이 됩니다. 이 개발 계획을 보면은 삼성동 잠실하고 비슷하게 개발이 돼요. 서울 동부권의 대장 지역이 될 것입니다. 여기가 괜찮은 이유가 지금은 그렇지 않잖아요. 삼성동은 지금도 인기가 있고 앞으로 더 좋아지는 거고, 상계동, 창동은 지금은 어떻게 보면은 상업용 부동산 쪽으로 그렇게 인기가 많지 않아요. 하지만 앞으로 엄청나게 발전되고 인기가 좋아질 지역이라는 거죠. 그런 부분을 투자가 입장에서 좀 봐야 되고요. 주거용 부동산은 벌써 영향을 많이 받았어요. 하지만 상업용 부동산까지 그 영향이 오지는 않았다는 거죠. 지티엑스도 정차하고 정말 개발 계획을 보면은 뭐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쪽이 서울 동북쪽의 핵심 지역이 될 것이다 라고 쉽게 예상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그래서 상계동, 창동 쪽에 꼬마 빌딩 투자를 하는 거는 출구 전략이 확실합니다. 모든 부동산 투자는 출구 전략이 명확해야 됩니다. 매도할 때 매도가 돼야 된다는 말이에요. 상업용 부동산이 주거용 부동산에 비해서 출구 전략이 약할 수밖에 없고 이것이 큰 단점인 거거든요. 하지만 상계동, 창동 쪽은 지금도 꼬마 빌딩 투자하기에 가성비가 좋고 또 발전 계획이 이쪽 지역이 크게 있으므로 앞으로 내가 매도하고자 할 때 매도할 기회가 쉽게 올 수 있다는 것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상업용 부동산은 주거용 부동산에 비해서 훨씬 훨씬 위험합니다. 저는 상업용 부동산을 투자하고는 있지만 초보 투자가들의 경우에는 상업용 부동산 투자는 심사숙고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특히 경기도권, 경기도권의 꼬마빌딩, 뭐 다중 다가구 다 포함한 거예요. 이런 꼬마 빌딩의 매수나 나아가서 신축하는 행위, 이런 것은 정말 충분히 부동산 경험이 있어야 하는 겁니다. 조심할 필요가 있어요. 자, 오늘은 그나마 덜 위험한 꼬마 빌딩 투자 지역 두 군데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의 안전한 투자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